자, 요 햇대 달아준 데서 잘 노네. 우와,
갑자기 내놨다 들어갔어. 저리 한 바퀴 돌고 와서. 상추는 잘 안 먹네, 배추보다.
상추 잘 먹는데 왜.
저 내놨는데 안 먹던데 뭐. 멸치 대가리도 줘놓고.
자, 일주일만 하십니다.
쑥 넣으면 네 마리가.
아, 저 벼슬이
벼슬이 네 마리네, 크네.
저 완전 흰 닭 저거는 지금 벼슬이 그렇게 안 자랐는데 저기 순놈인지 암놈인지 모르겠는데.
검은 저 두 마리는 벼슬이 크고, 요쪽 여기에 또 한 마리 또 벼슬이 크네.
그봐. 안에
여기 많이 안 먹네.
많이 먹진 않았는데 그래도 좀 내려갔네요.
여기,
예. 그 안에 그 지약을 여놨는데, 구멍에 그 지약 여놨는데 다 먹나 모르겠네. 지약 없네, 안에.
응?
지약이 없네.
요새 벌기 이렇게
그거 먹나, 그거. 집게벌레.
주워 먹, 그래서
무서워가 못 먹겠는데.
이렇게 들어간다.
뭐,
먹었어?
지약 요 알 그대로 있네.
두,
4개.
지금 이제 기본 주주도 하나 돼.
기본 들어가죠. 됐다.
좀 더 쑤시해.
응?
알을 포장지 같은 거 쑤시해. 다 못 쑤시해.
다 이거 좀 보이는데.
자, 상추하고 파 이거 사가지고 심어놨는 거 그래도 자리 잡았네 이제. 자, 앞다리살 수육입니다. 자, 이거는 겨우살이죠. 겨우살이 준데 술을 좀 넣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담은 된장 한 숟갈 넣겠습니다. 쥐 한 마리, 요 대장쥐, 어민지 아빠인지 지인지 한 마리 잡혀가 봉다리 담아가 썩었는데 밖에 지금 마당에 한 마리 죽어 있네요. 확실히 쥐약이 효과가 최고입니다. 최고. 무조건 쥐약을 놔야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 와서 좀 어닝 작업도 좀 하고 한다고 바쁜 시간에 얘들 오늘 좀 사진을 못 찍었네요. 자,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앞에 요거는 제 생각에는 암탉 같은데 흰색 있죠. 엄청 이쁘네. 암탉 같은, 다른 애들은 닭벼슬이 딱 올라와 있는데 쟤는 좀 어중간하게 올라와 있네요. 얘는. 자, 간다. 잘 있거라. 잘 있어라. 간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는 확실하게 또 좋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